<laughs> 아,
그게 그렇게 웃겨요?
아니. 엄마 엄청 좋아해?
원숭이? 어, 엄마 원숭이띠라고 했죠?
엄청.
로운이는 무슨 띠?
엄청.
원숭이 어떻게 하지, 원숭이가? 끼끼끼끼끼.
엄마는 엄청.
어, 로운이는 소띠.
안 좋지.
소띠.
아가는
아가는 호랑이띠.
호랑이.
어, 아기 호랑이야. 아기 호랑이.
아가 호랑이야.
아버지는 개띠.
지구 싫어요.
히라이모는 돼지띠. 꿀꿀꿀꿀꿀꿀.
유라이모는
유라이모는 말띠.
말띠.
응. 뱀띠인가 말띠인가?
볼지.
할아버지도, 김민수 할아버지도 소띠예요. 로운이랑 똑같아, 소띠.
볼지.
응.